저주부티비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자, 오늘은 절세계좌 다시 한번 좀 강조드리려고 제가 이렇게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여러분, 미국 주식을 우리가 계속 보유하고 있는 게 중요하죠. 그런데 어쩔 수 없이 하락할 때가 오잖아요. 이천이십이 년 같은 경우. 그러면 작년도에는 수익 엄청나게 났는데 올해는 어떻게 돼요? 예, 중간에 정산하죠. 예, 세금 신고하면 작년 기준으로 세금을 내야 됩니다. 그래서 피할 수가 없어요. 이거를 이제 피하기 위해서 최근에 어떤 거 하세요? 예, 아직까지는 이제 배우자 증여나 가족 증여 통해서 줄일 수 있는데 이게 뭐 언제까지 될 거다 이렇게 확신은 못 하겠어요. 그래서 아니, 쉬운 방법이 있는데 예, 굳이 어렵게 자꾸 물어보셔서 <laughs> 말씀드립니다. 여러분, 주식 보유도 결국은 은퇴의 일환 아닌가요? 여러분들 갖고 계신 주식을 내년에 팔아서 다 쓰려고 하시는 거 아니죠? 예, 길게 가져가실 준비를 하고 계시면 돼요. 그래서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습니다. 절세계좌 반드시 하세요. 예, 연금저축, ISA, IRP 이 세 가지 기본으로 하시고, 어, 여유 되시는 분 아니면 기본으로 갖고 계신 변액연금 잘 활용하셔라 이렇게 말씀드리는데 다들 그거는 신경 안 쓰시고, 예, 지금 올라가는 뭐, 예, 우리 티큐나 에스오엑스엘을 자꾸 더 살려고 하시는데 여러분 그거는 제가 말씀드리죠? 예, 낮은 가격대에 좋은 거다. 예, 시세 차익은 낮을 때 사야 되잖아요. 예, 높을 때는 어떻게 해야 돼요? 보유량을 줄여야 됩니다. 그랬을 때 확실히 베네핏을 주는 게 뭐예요? 세금이 없으면 돼요. 그러면 앞으로 십 년 동안 훨씬 달라진다 이렇게 생각하시고, 자, 힘들게 모은 노후자금을 세금 걱정 없이 불리셔야 돼요. 그런데 안타깝게 미국 주식은 그건 아니에요. 세금은 어쩔 수 없이 나갑니다. 그러니까 섞어야죠. 예, 우리가 그냥 맨밥을만 먹을 수도 없고 반찬만 먹을 수도 없잖아요. 그래서 반찬에다가 맨밥 섞어서 비빔밥을 해 먹든 뭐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어요. 그래서 세액공제 비과세 혜택을 극대화하는 절세 계좌, 예, 분석을 해보겠습니다. 답을 그냥 알려드리고 갈게요. 어떤 게 더 좋은가요? 여러분 고민하지 마세요. 다 하세요. 다. 예, 그냥 금액을 나누시면 돼요. 예를 들어 내가 오십만 원 저축이 된다. 그러면 ISA에 이십, 뭐 연금저축에 이십, 아이알피에 십 이런 식으로 나누시면 됩니다. 비중만 조절하시면 되는 거지. 어? 그거 왜 그렇게 해야 되나요? 이유는 있죠. 절세 계좌로 은퇴를 준비하는 게 유리한데 결국 절세 키워드는 과세이연입니다. 과세이연이란 게 뭐예요? 제가 뭐 예를 들어 적금을 넣었으면 만기가 됐어요. 만기를 딱 끝내는 순간 이자소득세가 나오죠. 예, 십오 점 사 퍼센트. 이자 전체의 십오 점 사죠. 원금 아니에요. 이자만. 그래서 내년에 또 일 년짜리 만금, 일 년짜리는 보통 예금이니까 예금을 또 돌리면 또 그걸 떼는 거예요. 그럼 열 번씩 떼면 어떻게 되나요? 그냥 수치상으로 보면 예, 백오십사 퍼센트가 되는 거잖아요. 예, 근데 뭐 그렇게 큰 금액은 아닙니다. 예, 모수가 커야 돼요. 하지만 이걸 안 떼주는 거죠. 그래 놓고 십 년이나 십오 년, 이십 년 차로 뒤로 밀어주는 게 과세 이연이에요. 그건 어떤 계좌가 가능하다? 예, 연금저축계좌랑 IRP 계좌가 가능한 거예요. 여기 아이알피라고 있죠? 그 다음에 연금소득 저율과세는 요건 연금저축에 대한 얘기입니다. 그리고 저율과세는 요거죠. 연금소득이 저율과세잖아요. 십오 점 사를 안 떼고 삼 점 삼에서 오 점 오를 떼겠다. 은퇴한 이후에. 그 안에는 안 떼고 넘겨주겠다. 과세이연 했다가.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거 분명히 장점이거든요. 근데 단점은 뭐다? 중간에 도, 내가 돈이 필요해서 깨려고 하면 소득공제 받은 거는 토해내야 되죠. 그리고 과세이연, 소득공제는 매년 받았으니까 요건 ISA에 해당합니다. 뭐 아이알피나 연금저축은 과세 이연을 해줬기 때문에 안 받았을 확률도 크고, 뭐 아이알피나 소득, 연금저축도 받았을 수 있죠. 왜냐하면 내가 돈을 냈지만 소득이 있을 때는 소득공제를 받죠. 근데 어, 특별히 소득이 없어. 근데 연금저축은 냈어요. 가정주부님들이 해당합니다. 그렇게 되면 돈은 냈지만 소득공제는 받지 않은 거예요. 그래서 이거는 내가 판단하는 게 아니라 나중에 어떻게 해야 되죠? 예, 확인하려면 국세청 같은 데 가서 확인서 떼시면 돼요. 그랬을 때 해지했을 때 페널티가 있잖아요. 근데 거꾸로 생각하시면 여러분, 여러분이 받은 걸 토해내는 게 페널티인가요? 아니에요. 예, 그거 그렇게 생각하실 필요가 일도 없어요. 오히려 그런 페널티로 따지면 미국 주식이 불리할 때가 있죠. 예, 방금 말씀드린 이천이십이 년도, 예, 이십일 년도에는 수익 엄청나게 났는데 나는 안 팔았단 말이에요. 그죠? 그런데 그게 그대로 내려왔는데 그때 기준, 작년 기준으로 세금을 부과해버리니까 이게 진짜 억울하잖아요. 수익도 못 냈는데, 예, 세금만 맞는. 그래서 분명히 섞으셔야 됩니다. 그래서 절세 계좌와 일반 계좌는 여긴 차이가 안 나요. 일 년 차에서 오 년 차는 별 차이 안 나고요. 십 년 돼도 별 차이 안 납니다. 야, 살짝 나요. 그런데 이십 년쯤 되면 제가 시뮬레이션 해보면 일 점 사 퍼센트 정도 차이 납니다. 예, 백사십 퍼센트. 그러면 한 사십 퍼센트 정도 유리하다. 그럼 내가 일억을 넣었을 때 그냥 이, 나중에 뭐 그냥 쉽게 계산하죠. 이억이 됐어요. 그런데 절세 계좌로 했으면 뭐 거기에 사십 퍼센트니까 한 사천 더 붙어서 한 이억 사천 뭐 이런 정도로 계산하시면 되겠습니다. 뭐 정확한 수치는 아니지만 어쨌든 이렇게 계-, 계산하시려면 여러분들이 단기 투자만 하신다면 필요 없지만, 예, 중장기로 하신다면 방-, 반드시 연금 삼총사는 가져가시는 게 낫습니다. ISA는 연금 삼총사에는 안 들어가요. 네, 그래서 절세계좌 삼총사 어, 한번 알아볼게요. 예, 연금저축계좌는 다 누구나 가입해 되죠. 소득이 있으면 됩니다. 그 다음에 아이알피는 소득이 있는 취업자, 자영업자 이 두 종류로 나눠져 있고요. 아이에스에이는 만 십구 세 이상. 자, 소득 없는 사람도 가능은 해요. 성인 십오 세 이상이면. 근데 뭐 특별히 가입할 의미는 없지만 자녀분들을 위해서라면 또 이게 아이에스에이는 기본적으로 딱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중기 목돈을 마련하겠다. 오 년에, 삼 년마다 만기죠. 그러니까 삼 년마다 내가 목돈을 만드, 들겠다라고 생각하시고 넣으면 되는 거니까 그냥 편하게 가입하셔도 됩니다. 자, 세액공제는 아까 말씀드렸죠? 세액공제는 소득공제가 있고, 예, 과세이연이 있어요. 근데 기본적으로 과세이연은 다 적용이 되는데, 자, 연금저축 같은 경우 최대 육백만 원 소득공제가 됩니다. 그리고 아이알피는 구백만 원인데 이 둘이 합산이에요. 그래서 내가 연금저축에서 육백 받고 아이알피에서 구백을 따로 받는 게 아니라 육백 받았으면 삼백 더 받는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그럼 둘 중에 어떤 걸 소득공제 받는 게 더 나은가요? 이쪽이 낫습니다. 연금저축이 나아요. 이유는 여기에 있어요. 나중에 중도인출이나 예, 그 해지 이런 게 훨씬 유연합니다. 왜냐하면 연금저축은 아까 말씀드렸죠? 예, 받은 혜택만큼만 그대로 토해내면 이게 해지가 돼요. 근데 아이알피는 중도인출도 엄격하지만 해지도 좀 쉽지가 않아요. 예, 조건이 뭐 이민 갔을 때나 퇴직이나 병원에 입원했을 때, 장기 입원했을 때 이런 식으로 딱 정해져 있기 때문에 어, 우선적으로 좀 자금의 유동성 요거를 확보하기 위해서는 연금저축 쪽으로 더 많이 받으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만약에 내가 소득이 없는데 이걸 가입했어요. 그러면 세액공제를 안 받았겠죠? 그러면 나중에 해지하실 때 돌려내는 게 없어요. 예, 그래서 이런 것들 잘 활용하셔서, 자, 비과세 혜택은 연금저축은 운용수익이 과세 이연되죠. 그 다음에 연금 수령 시 저율과세가 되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혜택은 얘가 제일 많아요. 연금저축이 제일 많고, 그 다음에 아이알피는 운용수익 과세 이연 되고요. 퇴직 시 삼십에서 사십 퍼센트 절세. 예, 저율과세보다 소득이 많으신 분, 내가 이제 샐러리가 높았다 이런 분들은 뭐 아이알피가 더 높을 수도 있지만, 어, 계산해보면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많지 않다는 건 이거예요. 두 개 중에 어떤 게 낫다라고 보기가 좀 애매하다. 예, 저율과세도 그런 거죠. 내가 오래 안 살고 좀 몸이 아파서, 예, 일찍 사망했다 그러면 세금을 덜 내겠죠. 근데 뭐 그거 덜 내려고 짧게, 예, 생을 마감하실 분은 일도 없습니다. 그래서 오래오래 사시고요. 이걸 따지기보다는 저는 뭐가 중요하냐, 어떻게 운용해서 수익을 잘 내는지가 중요해요. IRP 같은 경우는 정말 많이, 예, 디비형, 디씨형 두 개로 많이 나눠 놓으셨잖아요. 그래서 어떤 거 많이 해 놓으셨어요? 내가 직접 하는 거 말고 그냥 기본적으로 금리 주는 거에다 다 넣어 놓으셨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그게 문제라는 거죠. 예, 세금 아무리 줄이면 뭐예요? 수익을 못 내면 아무 소용이 없어요. 그래서 요거 빨리 디씨형으로 어, 내가 가져올 수 있으면 해서 운용 다시 하셔야 됩니다. 자, ISA 계좌는 거기서 추가로 세액공제 한도는 없다. 이게 무슨 얘기냐면 과세이연 효과가 없다는 얘기예요. 대신에 운용수익에 대해서 비과세를 해주는 거죠. 예, 그 해에 이백만 원, 사백만 원 뭐 여기 해당하는 거에 비과세를 해주고 한도, 납입 한도도 조금 늘었어요. 이십오 년도에는 연간 사천만 원으로 늘었을 겁니다. 그리고 이게 서민형 아이에스에이라고 해서 뭐 또 요건 소득이 조금 적으신 분들이 가입할 수 있는 건 한도가 더 크죠. 그래서 당장은 이 셋 중에 뭘 하나 해야겠다 그러면 ISA 하시는 게 맞아요. 하지만 그냥 내가 길게 생각하고 운용하겠다고 하시면 세 개를 다 하셔야 됩니다. 자, 초과분 구 점 구 퍼센트 분리과세. 요거는 이제 비과세 해주고 여기서 수익이 만약 오백만 원 났다. 그럼 백만 원에 대해서는 구 점 구 퍼센트를 과세하는데 어, 종합소득세로 과세하는 게 아니라 요것만 따로 분리과세 해주겠다. 그러니까 어쨌든 나쁜 옵션은 아닙니다. 이렇게 보셔서 아이에스에이의 가장 큰 장점은 뭐예요? 이거죠. 손익통산입니다. 여기서 수익이 나고 내가 이티에프를 사고 팔았는데 어떤 건 수익 나고 어떤 건 손해 났어요. 그러면 앞에 두 개나 우리 일반적으로 주식계좌에서는 다 세금을 냅니다. 손해를 내, 나도 세금을 내야 되고 수익이 나도 세금을 내야 돼요. 근데 아이에스에이는 내가 백만 원 수, 그러니까 수익이 나고 오십만 원 손실이 났으면 수익 통산이 돼서 오십만 원만 세금을 내게 돼 있어요. 어, 요거 아주 매력적이니까 여기서 뭐 주식 계좌 전 가끔 운용하긴 합니다. 예, 주식도 사고 팔고 하니까 여러분들이 이제 확인해 보시고 활용하세요. 그 다음에 중도 인출도 가능하다. 물론 뺀 건 다시 넣을 수는 없긴 한데, 예, 한도 금액이 주는 거지만 어쨌든 이런 기능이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어요. 그래서 앞으로 아직 확정은 안 됐죠. 뭐 정확하게 지금 뭐 법이 왔다 갔다 하고 있기 때문에 금투세 문제가 됐던 게 그거예요. 지금처럼 배우자 증여나 가족 증여 이렇게 배우자로부터 증여하거나 하면 취득 당시 가액 이 판 가격이 아니라 취득이죠. 샀을 때 가격으로 하니까 양도세가 없었어요. 그런데 이게 이제 박, 금투세가 완전 없어졌으면 좋겠는데 뭐 저희가 볼 땐 좀 왔다 갔다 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도 이쪽에서는 뭐 정확한 견해를 드릴 수 없으니까 만약에 이게 이제 다시 도입된다 이런 얘기가 들, 들리면 어, 머리가 좀 아파질 수 있어요. 그래서 저는 기본적으로 여러분들이 일부는 개인 계좌에서 하시고, 예, 일부는 절세 계좌에서 큐큐큐를 사도요, 예, 국내용으로 사도 아무 문제 없습니다. 더군다나 환 오픈형으로 하시면 어느 정도는 된다. 물론 달러를 많이 갖고 계시는 그 관점에서는 미국과 하시는 게 좋아요. 근데 세금 쪽에서는 확실히 불리하다. 뭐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일 단계는 이렇게 하셔야 되는 거예요. 아이에스에이로 단기 목돈을 마련하는 겁니다.
여기 이제 저축 가능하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예, 거기서 이티에프나 주식을 통해, 근데 가능하면 이티에프 하시는 게 나아요. 안정성이 조금 더 좋으니까. 이걸로 만드시고, 두 번째 ISA 만기 자금을 삼 년 있다 만기되죠? 그거를 연금저축이나 아이알피로 옮기시면 예, 여기에 대한 세금이 또 이연이 돼버려요. 그래서 이렇게 활용하시는 게 가장 좋고요. 그리고 마지막, 어느 정도 이제 계속 돈을 모을 수는 없잖아요. 예, 십 년, 이십 년 모으셨으면 그걸로 연금저축과 아이알피로 노후를 위해서 장기 운용하시는 게 어, 일반적으로 예, 맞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ISA 계좌는 삼에서 오 년이 의무 납입 기간이 있지만 중도 인출이 돼요. 그리고 손익통산 혜택이 있으니까 자산 증식에 좋다. 요걸 꼭 명심하시고, 그게 끝나면 해지해서 다시 가입하지 마시고, 예, 그걸 옮기시고, 예, 있는 계좌에서 다시 운용하셔라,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다시 정리할게요. 삼 단계 절세 흐름은 예, 아이에스에이로 목돈 마련하세요. 두 번째, 아이에스 만기 자금을 연금저축이나 아이알피로 옮기세요. 그 다음에 연금 계좌로 장기 운용을 하시고 IRP 계좌, 연금저축 계좌를 비율에 맞게 조여, 조절, 조절하십시오. 어느 쪽을 더 넣어야 됩니까? 그건 그 나중에 고민하세요. 우선 만들어 놓고, 예, 내가 중간에 쓸 자금이 필요하다 그러면 연금저축 쪽으로 조금 더 넘겨 놓으시고, 왜 중도인출이 되니까요. 그게 아니고 그냥 뭐 난 이거 끝까지 갈 수 있어 그러면 IRP 쪽으로 더 넣으시면 되는데, 요 안쪽에 들어갈 수 있는 그 이티에프 상품들의 주식 편입 비율이 좀 다르죠. 예, 아이알피가 조금 까다로운 편이에요. 그런 것들이 있기 때문에 그 부분에서는 어 그냥 개인이 판단하실 게 아니라, 예, 이제 저같이 예, 전문가들이랑 그런 부분은 상담하시는 게 필요하다. 저희 회사에서도 거의 그런 거 많이 해드리고 포트폴리오 짜드리는 일을 하는 겁니다. 자, 이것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연금 계좌는 십 년 이상, 이십 년 이상 굴릴 자금이잖아요. 이거 아니면 하시면 안 돼요. 예, 그냥 주식 하시면 됩니다. 예, 그래서 단기 등락에 일희일비하지 않고 전 세계 주식이나 채권 등 다양한 자산에 분산 투자하시려고 마음 먹으셨다면 절세 계좌로 가시는 게 맞다. 그리고 이티에프를 활용한 패시브 투자, 옛날에 비해 얼마나 좋습니까? 예, 진짜 많은 종류의 이티에프들이 나와 있거든요. 그리고 수수료 많이 내려갔어요. 그러니까 그런 쪽에 관리를 잘 하시면 되겠어요. 자, 아이에스 계좌에서 발생한 손실도 세금 혜택을 받나요? 이게 이제 손익통산이죠? 예, 그래서 받는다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연금저축과 IRP 둘 다 가입해야 할까요? 둘 다 가입하세요. 예, 고민하지 마시고. 이거 많이 물어보시는데, 아니, 고입, 고민하실 필요 없어요. 아이알피를 열어놓고 돈을 안 넣어도 상관없거든요. 근데 이제 아이알피에서는 보통 회사에서 돈을 받아오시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둘 다 하셔라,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자, 예를 들어 총 오천만 원 투자 포트폴리오를 지금 운영하고 있다고 할게요. 예, 저희도 이제 포트폴리오에서 요 정도 운영하고 있습니다. 그럼 여러분 뭐만 하시면 되냐면, 이전에도 안내 드렸는데, 자, 저는 기본적으로 이 여덟 개를 가장 크게 추천드려요. 이티에프 중에 여기 보시면 라이즈 글로벌 자산 배분 액티브, 여기도 있죠. 이제 순서가 조금 바뀌어 있는데 여기 라이즈 글로벌 자산 배분 액티브, 여기에는 글로벌 채권도 들어있고요, 금도 들어있고요, 되게 여러 개가 자산 배분이 돼 있어요. 예, 뱅가드 이티에프도 들어있고, 예, 그러니까 좀 안정적이겠죠. 네, 요런 것들을 지금 비중에는 십팔 퍼센트 담아 놓으시는 거고요. 그 다음에 코덱스 미국 에스앤피 오백 티알 십육 퍼센트, 코덱스 미국 에스앤피 오백 티알 십육 퍼센트 이렇게 됐죠. 예, 그리고 뭐 코덱스 미국 배당 프리미엄 액티브, 요건 이제 미국 거죠. 그 다음에 글로벌 주식 분산 액티브, 요거는 다 들어가 있어요. 중국 것도 들어있고 유럽도 들어있고 이렇게 분산돼 있는 거죠. 주식 그 지수에 따라서. 그 다음에 미국 달러 에스오에프알, 예, 금리, 그 다음에 리츠 부동산 인프라 플러스 배당 액티브, 이거 국내죠. 국내 배당이고요. 예, 삼십 년 국채 covered call, 이렇게 해서 포트폴리오를 짜놨는데 요게 그대로 가는 게 아니라, 예, 보통 월에 rebalancing 해드린다는 거예요. 월에 rebalancing 하면 이렇게 되는 거죠. 전주는 구 퍼센트였는데 이게 주로 돼 있지만 월입니다. 전, 전월은 구 퍼센트인데 최종 투입월, 지금 현재 월이 칠월이에요. 아니, 칠 퍼센트예요. 그렇게 되면 이렇게 되는 거죠. 타이거 리츠 부동산 인프라 같은 경우는 요게 왜 이렇게 됐냐? 왜 줄었을까요? 가격이 떨어지니까 그래요. 예, 하락하는 건 줄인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그리고 상승하는 걸 늘린다. 추세 추종을 따라간다고 보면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다 계산하기 힘드니까 저희가 그냥 이렇게 해서 안내 드리는 거죠. 자, 그랬을 때 전주 비율이 어때요? 여기 구, 구에서 칠로 줄었으니까 조절 수량이 원래 구백 개 갖고 있는데, 자, 오십 개를 파는 겁니다. 그럼 팔백오십 개 하면 그 오십 개를 판 돈이 나오겠죠? 네, 그게 어디로 가냐? 지금 미국 더 올라가고 있잖아요. 네, 그래서 여기 에스앤피 오백 티알 같은 경우가 전월이 십사 퍼센트인데 지금 십육 퍼센트로 늘었죠? 그럼 삼십 개를 더 사야 돼요. 이걸 판 돈으로 이렇게 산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죠. 예, 그래서 rebalancing을 진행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매월 이렇게 관리 받으시면 된다, 이렇게 생각하시고, 직접 하시겠다는 분들은 직접 계좌 오픈하셔서 이거 사시면 되잖아요. 어려운 게 아니에요. 예, 이걸 요 비중만큼 사시면 되고, 어, 오천 기준인데 저는 천밖에 없는데 오백밖에 없는데요. N분할 하시면 되죠. 예, 오백이면 십분의 일 하시면 되니까 팔백오십이 아니라 팔십오 개를 가지고 계시면 되겠죠. 예, 현재 보유수량 구백이니까 구십 개 가지고 계시면 되는 거예요. 예, 어려운 게 아니라 이렇게 한 달에 한 번씩만 하셔도 된다. 그리고 근데 이것도 계좌가 세 개면 연금저축도 해야 되고 ISA도 해야 되고 아이알피도 해야 되고 피곤하다 이러신 분들은, 예, 저희 회사 통해서 자문 신청하시면 되는 겁니다. 예, 그런 것들은 다 시스템화 돼 있으니까 대신 수수료가 발생하겠죠. 자문 수수료가 나가니까 보통 영 점 오에서 일 퍼센트 나가거든요. 그러니까, 어, 영 점 오 크다면 큰 건데 여러분, 미국 세금보다 훨씬 커요. 예, 미국 세금보다는 훨씬 작아요. 예, 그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전 직접 하시는 걸 추천은 드리긴 해요. 근데 잘 못하시겠다 그러면 예, 이렇게 문의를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요 여덟 개 펀드를 기준으로 하시고, 뭐 다른 포트도 있지만 너무 많아지면 복잡하니까 예, 요 여덟 개만 담으셔도 뭐가 된다? 다양한 자산의 분산 투자가 다 됩니다. 그래서 글로벌 주식, 미국 시장, 부동산, 채권 다양하게 되고요. 특정 자산에 대한 위험을 줄이기 위해서 균형 잡힌 포트폴리오가 완성이 되는 거니까 여러분들 잘 활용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절세계좌 삼총사 그냥 간단하게 정리할게요. 아이알피는요, 예, 중, 중이에요, 중. 예, 세금도 중이고, 예, 뭐 수익률도 중이다. 그런데 가장 깨기 어려운 자금이니까 오래 가긴 할 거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그리고 연금저축이 가장 이제 뭐 혜택 면에서는 제가 볼 때 장기 투자 관점이에요. 단기 관점이 아니라 장기 투자 관점에서 연금저축이 가장 혜택은 좋을 것 같다. 예, 대신 유용한 운용이 되고 상품도 생각보다는 다양하게 담을 수 있거든요. 아이알피보다. 예, 그렇게 생각하시면 되고, 아이에스에이는 단기 목돈이라 너무 매력적이죠. 그런데 단점이 뭐냐면 저도 많이 운용해 보면 요거 빨리 깨시는 분들이 많아요. 예, 깨도 되니까 한 일 년 반 하다가 아유 내가 돈이 필요하다 그러면 이거부터 깨시더라고요. 그래서 뭘 할 수는 없지만 그렇게 되면 돈이 안 모입니다. 예, 절대 모이지 않으니까 돈은 어쨌든 한 통장에서 계속 굴러가는 게 가장 좋아요. 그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추, 추가적으로 제가 변액연금 계속 말씀드리는 이유는 제 변액연금은 수익이 지금 나쁘지 않습니다. 그리고 꽤 큰 금액이 들어가져 있어요. 그런데 맨날 욕먹던 게 뭐냐면 수수료예요. 아니 솔직히 비싸죠. 예, 일 퍼센트 막 이랬는데 예전에는 변액 수수료가 십이 퍼센트씩 됐거든요. 근데 최근에는 한 칠 퍼센트까지 내려왔고 칠 퍼센트도 너무 셉니다. 여러분 근데 생각을 해보세요. 추가 납입하시면 된다니까요. 추가 납입을 내가 육십만 원 연금을 넣을 거면요, 이십만 원 기본 납 잡고 사십만 원 추가 납입하시면 추가 납입은 수수료 없는 옵션이 지금 나오고 있어요. 그렇게 되면 삼분의 일로 내려가잖아요. 그럼 칠에서 삼분의 일이니까 뭐 한 이 점 이삼, 이 점 이오 이렇게 되면 해볼만 합니다. 어, 근데도 높지 않냐? 그렇지 않아요. 이유는 얘는 비과세가 되잖아요. 나중에 예, 받으실 때 이십 년 있다가 받으실 때 완전 비과세는 되거든요. 근데 이것도 얼마 안 나왔을 수도 있어요. 예, 십 년 비과세 이거 바꾼, 바뀐 지가 한 육, 칠 년 됐나? 그런데 뭐 없앤다 얘기 또 나오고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잘, 어, 배분을 하셔서 다 가입하시면 너무 좋지만, 예, 그 중에 안 된다면 우선 통장만 개설해 놓으시고 그리고 나서 비중 조절을 하시는 게 훨씬 안전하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추세가 뭐 나스닥 같은 경우도 계속 상승을 가겠다라고 보기는 반반이에요. 제가 어제도 영상에서 말씀드렸죠. 예, 하락 충분히 가능하다. 예, 이럴 때는 그냥 맘 편하게 길게 보시는 자금으로, 어, 분할 투자, 예, 계속 적립식 투자하셔도 나쁘지 않으니까 시-, 현재 하고 계신 분들은 이걸 더 관리를 잘 해야겠다라고 마음 먹으시고, 어떻게 보시면 나스닥에 지금 레버리지에 너무 관심 갖지 마시고요. 예, 이런 것들 잘 운용하시는 거에 관심을 더 가지셨으면 하는 바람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저는 여러분들 자산이 되게 안전하고 탄탄하게 지켜지길 바라기 때문입니다. 예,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 예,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십시오. 감사합니다.